이번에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 의상디자인학과 일반 편입 합격생입니다. 편입 합격작과 함께 편입 후기를 소개합니다. 주제어인 가벼움과 무거움을 단순 육면체와 구로 어떻게 표현해야 좋을지에 대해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무작정 평소에 그리던 대로 하기보다는 시험의 주제어에 초점을 두어 논리적으로 접근하려고 했습니다. 우선 가벼움과 무거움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각적 무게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크기와 색, 그리고 질감을 사용하여 대비감을 주면 좋겠다고 생각하였고, 손의 포즈 역시 이 대비감을 살리기 위한 포즈로 설정했습니다. 우선 표현하기 앞서 전체적으로 이질적이지 않으면서 손과 육면체와 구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화지의 왼쪽은 가벼움을, 오른쪽은 무거움을 표현하고자 하였고, 여기서도 너무 이분법적으로 떨어지기보다는 한 공간에 있다는 연출을 하기 위하여 바닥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가벼움을 나타내는 쪽에는 크기가 작은 밝은 색감의 구를 사용하여 손은 구를 바닥을 향하여 가뿐히 잡고 있는 포즈로 공중으로 배치시켜 바닥과 거리를 두어 연출해 주었습니다. 무거움을 나타내는 쪽에는 상대적으로 크기가 크고 어두운 색감의 직육면체 두 개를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여 힘겹게 받치고 있는 포즈로 바닥에 딱 붙어 있게 배치하여 그림자를 통해 무게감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또한 손에서 무게감이 나타날 수 있도록 손이 무게에 따라 힘이 들어갈 때 생기는 근육들을 관찰하여 그렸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는 과정에서 제가 처음부터 보여주고자 생각했던 시각적 무게감의 논리는 잘 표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주제가 질감이 세지 않았던 사물들이라서 평소 학원에서 질감을 세게 넣어 그리던 그림들과 비슷한 퀄리티를 내기 위하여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단순한 사물일수록 더 깔끔해야 된다는 점에 초점을 두어 전체적인 정리가 들어갔고, 이후에 시간이 남았을 때 손을 관찰하면서 무게에 따라 달라지는 손의 근육들을 더 사실적으로 묘사하고자 했습니다.
학원에서 시험을 본 후에 좋지 못한 평가를 받은 그림이나 제가 조금이라도 아쉬웠던 부분, 선생님들께서 지적해주신 부분 위주로 마음에 들 때까지 반복 연습을 하였고, 시험에서 만약에 이게 나온다면 위험할 수 있다 라고 생각되는 사물일수록 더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연습을 하는 그 도전이 가장 중요한 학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합격할 수 있던 이유는 먼저 주제어를 표현하기 위한 시각적 논리법칙을 대입하고자 했던 점과 시험 보는 중 주변 상황을 파악해가면서 앞서 말했듯이 손과 물체가 따로 놀지 않고 한 공간 속에서 서로서로가 무게를 받고 있음을 보다 사실적으로 관찰하며 연출한 점이 아마도 다른 경쟁자들과 달랐던 것 같습니다. 편입 준비를 시작하면서 목표 대학을 건국대로 명확하게 정했습니다. 영어학원과 미술학원은 삼월부터 다녔고, 미술 특강 시즌에는 확실히 영어보다 미술에 더 초점을 두어 거의 매일 그림을 그렸습니다. 편입을 준비하면서 가장 염려되던 티오가 안 날 수 있다는 두려움을 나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라는 마음가짐과 강한 정신력이 그 두려움을 이겨가며 다닐 수 있던 것 같습니다. 삼 년간의 그 많은 노력과 시간들이 합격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정말 아깝지 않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